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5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고난을 이겨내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이다. 60년생 이익이 생기면 동업자에게 양보해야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 72년생 어려움은 자연스럽게 풀릴 것이니 말 조심해라. 84년생 모든 것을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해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함부로 속단하지 말고 냉정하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이롭다. 61년생 흔들리는 마음을 먼저 바로 잡아야 성공이 보인다. 73년생 온 가족이 함께하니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다. 85년생 너무 서두르지 마라. 다른 사람이 따라오지 못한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외출하면 귀인을 만날 수 있다. 62년생 아랫사람과 대화를 할 때는 먼저 경청해라. 74년생 항상 말실수를 조심해야 한다. 86년생 조상을 잘 모셔야만 나쁜 일을 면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건강이 많이 악화되니 종합진단을 한번 받아보아라. 63년생 눈앞에 이익만 생각하지 말고 멀리 내다보고 행동해야 한다. 75년생 너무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87년생 윗사람과 논쟁하지 말고 예의를 갖추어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상대와 경쟁하지 말고 타협해라. 64년생 부부간의 갈등이 우려되니 한 발 물러서라. 76년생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반성하고 내일을 대비하라. 88년생 자만심을 버리고 반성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운동 부족으로 체력이 많이 떨어지니 운동을 시작해라. 65년생 안정된 자세로 천천히 자신의 길을 가라. 77년생 운이 너무나도 길하니 밀고 나가라. 89년생 이성과의 이별수가 예상되나 너무 상심하지 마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오늘은 옛 친구들과 어울려보는 것이 좋다. 66년생 고집 때문에 가족들과 갈등이 생기게 되니 주의해라. 78년생 이성운은 좋지만 갈등이 생길 우려가 있다. 90년생 작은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생기니 한탄스럽다. 67년생 컨디션이 저조해서 업무의 실수를 많이 하게 된다. 79년생 골치 아픈 문제가 주변의 도움을 받게 되어 해결될 것이다. 91년생 약속 시간을 잘 지켜야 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서두르면 얻는 것이 없으니 여유있게 기다려야 한다. 68년생 오늘은 길한 운이 절정에 도달하는 시기이다. 80년생 사소한 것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라. 92년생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어도 다음을 기약해라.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꽃보다 열매라는 생각으로 실속을 챙겨라. 69년생 자신의 위치를 잊지 말고 운이 좋아진다는 것을 명심해라. 81년생 바르게 행동하면 하늘에서 복을 내릴 것이다. 93년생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70년생 자신의 것을 덜어 공공의 이익에 봉사해야 한다. 82년생 반복되는 실수로 인해 명예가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라. 94년생 윗사람의 조언을 받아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미생활을 하는 것이 길하다. 71년생 생각을 확실히 밝혀라. 83년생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다. 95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라.